일단 갭 체크, 갭 체크가 가장 자극적으로 나왔던 게 최근에 나스닥이에요. 여기, 그쵸? 여기서 생긴 갭을, 여기서 생긴 강한 갭을 보시면 갭 상승을 갭 하락으로 건너뛰었잖아요. 여기가 아일랜드가 돼버려요. 아일랜드 갭. 그쵸? 아일랜드 섬이잖아요. 이게 섬처럼 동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아일랜드 갭이 발생해버립니다. 맞나요? 보이세요? 여기 갭과 여기 갭을 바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여기와 여기를 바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섬 같죠? 아일랜드 갭이 발생합니다. 아일랜드 갭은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로 보통은 받아들여집니다. 갭 상승을 갭으로 하향 돌파를 했기 때문에 향후에 추세가 바뀔 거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이 하방 갭의 마지막 갭에 힘이 실려서. 그런데 그걸 다시 한번 메우는 체크를 해버렸죠. 그냥 여기 윗꼬리 달린 날 거의 그냥 체크하고 왔단 말이에요. 약간 어, 이런 경우 이렇게 황급하게 다시 돌아선다. 만약에 이게 체크해서 그냥 올라갔다면 다른 해석이 됩니다. 갭을 갭으로 돌파한 걸 다시 한번 어, 돌파하는 거니까 힘이 또 나중에 실리는 게 우세가 돼요. 그런데 나스닥을 보면은 갭을 갭으로 돌파해서 아일랜드 남기고 그 부분을 한번 훑고 왔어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어떤 표현을 하면은 이게 이해가 될 수 있을까요? 음, 무슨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목적지가 이 하방 이제 갭을 갭으로 돌파했으니까 목적지가 올라가다가 밑으로 가면은, 자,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려고 해요. 서울에서 부산으로 이동을 하려고 해. 그래서 출발을 했어요. 빠르게 일단 시동 걸어서 출발했어. 근데 가다가 갑자기 아우 나 가스밸브 안 잠그고 갔네. 후다닥 가서 잠그고 다시 출발한 격이에요. 거의 그런 느낌으로. 가스밸브 안 잠그고 온 게 생각나서 가서 다시 거기에 머무르는 거는 목적지까지 가지 않겠다라는 거죠. 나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려고 떠났는데 갑자기 생각난 것 때문에 잠깐 다시 꺾어서 들렀다가 온 거예요. 만약에 들러가지고 그냥 다시 눌러 앉게 되면 나 부산 안 가겠다 가 돼버리겠죠?
굳이 실, 실생활에서 예를 들어서 비유하자면 그런 느낌. 골뱅, 골뱅이님께서 어떤 의미인지 어떤 느낌인지 이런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그래서 찍고 터닝하는 속도에 따라서 그런 느낌이 가, 얼마나 강해지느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조금 머무르고 있어요. 그때 미국이 보여줬던 거랑은 조금 달라요. 어, 가다가 원래 가려고 틀었는데, 어, 틀었는데 가다가 어, 아, 들어와서 아이고 좀 쉬었, 쉬었다 가도 되겠네. 어, 여차하면 부산 안 가지 뭐. 날씨도 더운데 약간 요런 느낌. 비도 오고 날씨도 더운데 아, 가스밸브 잠그러 온 김에 들어가서 나 급하지도 않은데 음, 아니, 좀 이따가 집에 좀 있다가 다시 어, 생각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 비유가 됐을지 모르겠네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우리는 머물러 있죠. 미국은 황급히 빠져 찍고 터닝한 거고. 그러면 결국에는 미국이 더 고점 징후가 뚜렷하게 보이는 거죠. 우리보다는. 기술적인 흐름이에요. 괜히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 게 아니죠.
아, 원래 하방은 있는 것이라고. 어차피 하방.
음. 하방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어. 사라지지 않았지만 고민을 하는 공간이 되는 거죠. 하방, 하방으로 설계했다고 해서 백 퍼센트 하방으로 가는 건 아니죠. 갈 확률이 높을 뿐이지. 가다가 상황이 바뀌면 시장의 상황은 바뀌잖아요.
너무 재밌으며
시장의 상황이 바뀌잖아요. 시장이 갑자기 좋은 내용들이 막 나와. 하방으로 베팅을 해놨는데 좋은 내용들이 나와. 그러면 베팅했던 거를 철회를 하고 철회를 해서 돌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돌릴 때 외국인들이
머물러 있음으로 인해 저희 증시 방향을 갈피잡기 더 어려워진 거네요.
외국인들이 지금 그 고민을 하게 만드는 거죠. 기관들이야 오늘 방향을 바꾸진 않았어요. 기관들 여전히 어제랑 똑같이 하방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방 우위 구조를. 제한적이지만 어제 말씀드렸듯. 그렇지만 외국인들이 오늘 입장이 바뀌었어요. 외국인들이 그 고민을 하게 되는 주체가 됩니다. 오늘 선물 일조 원들을 사고 콜옵션을 외가격을 삼백삼십칠 점 오 이상의 외가격을 대량으로 사들이면서 상방에 헤지를 걸어둡니다. 혹시 모를 급등에 대비를 해요. 그러면서 포지션을 하방에서 상방을 살리면서 딱 양방으로 만들어둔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고민 구간에 어떻게 함부로 베팅을 합니까? 지금 함부로 베팅을 그 어느 구간에서도 하기가 어려워요. 이 하락할 때, 어, 하락하기 전 단계 박스에서 뚜렷하게 보이는 그 시그널들 이후로는 칠월 삼일 이후로는 계속 그런 방식이 됐어요. 어, 어 하다가 계속 떨어지고요. 어느 순간에 급반등도 하고 이런 것들이 외국인들이 지금 만기를 앞두고 체크를 해야 될 것도 많고 지표들 발표도 많이 예정되어 있고 하반기 시작하면서 뭔가 그쵸? 그러니까 전환, 지금 매도를 보는 사람들과 매수를 보는 사람들이 서로 또 나눠져 있는 것도 있고요. 대량 매도했던 거 지금 많이들 살아 있습니다. 오늘 매수하면서 미결제 약정이 뭐 그렇게 줄어든 거 없어요. 뭐 일부 줄어들어서 기관하고 같이 뭐 하자면 다 또이또이 됩니다. 그래서 어 하방을 보는 외국인들도 살아있고 상방을 보는 신규 외국인 세력도 진입하고 있고, 최근에 들어온 사람이 더 세다고는 보통 생각할 수 있지만 어찌됐든 양방 구조를 갖추고 있어요. 아무리 금융투자가 옵션에서 성적이 좋다고 한들, 한들 백전백승은 아니니까 금융투자가 큰 힘을 못 쓰고 질 때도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이번에 그 승률 좋던 금융투자가 올해 들어서는 또 승률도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금융투자가 올해 들어서 올해 일월, 이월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상하게 금융투자가 그렇게 옵션 성적이 예전처럼 좋지가 못하다. 초반에. 뭐 그런 성향을 봤을 때 금융투자도 질, 지는 어, 구간이라고 본다면, 지는 시기라고 본다면 외국인들이 힘을 바짝 더 쓰려고 하겠죠. 그럼 마지막에 썼던 상방 힘도 무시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어제 저점이 다 찍힌 거라고 볼 수도 있고요. 외국인들이 양방으로 만드는데 어, 상방이 더 셀 거예요, 하방이 더 셀 거예요 라고 말하는 거는 외국인들을 무시하는 행동이죠. 어, 하지만 금융투자는 뚜렷한 것은 지금 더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불리하다라는 겁니다. 그 오늘 금융투자 뭐 하고 있어요? 외국인과 맞서서 싸우고 있죠. 대량 매도를. 개인들이 대량 매도만 하게 놔둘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차피 외국인들이 사면 둘 중에 누군가는 매도로 채워줘야 되는 게 제로섬 게임의 파생 상품의 특징이죠. 개인들이 이만큼 팔고 나머지는 금융투자가 더 세게 누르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누르는 것보다 더 세게 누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관계니까 금융투자만을 놓고 보면은 어디선가 사는 거를 고려하더라도 기타 금융이 사는 걸 다 체크를 하더라도 더 많이 매도를 하고 있죠. 금융투자가. 그리고 지금 이런 상태. 금융투자는 지금 상승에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원래는 하방이었지만 혹시나 모를 상승세에 빠르게 대처하고 있어요. 어제는 금융투자가 대처를 했고요. 하방의 제한을 어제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죠. 금융투자가 이러한 구조에서 얘를 낮춤으로써 하방의 제한을 걸고 최대 수익 구조를 만드는 박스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포지션 변경에 힘을 씁니다. 기존의 이런 포지션에서 얘를 이렇게 살려서 양방으로 만드는 형태예요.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날이 오늘이고 옵션까지도 주도해주는 날이 오늘이고, 어제는 금융투자가 꽤나 많은 힘을 썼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느 방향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확신하고 뚜렷하게 보이지 않으면 베팅을 확 줄여서 해야 됩니다. 항상 베팅을 높게 유지하면 파생에서는 그냥 망가져요. 현물은 지키고 계시거나 여의치 않으면 지키고 계시거나 올라오는 종목이 뭐 충분히 내가 매도할 수 있을 만큼 매도 심리가 충분히 생길 만큼 크게 올라오는 경우에만 대처를 현금화해서 대처를 해두시고, 대처한 그게 수익으로 마감을 지었다면 손실 종목인 것까지 같이 체크를 하셔서 이십만 원 수익을 챙겼다면 마이너스 이십만 원을 손실 부담이 큰 거에서 내가 손실을 가장 부담이 큰 거, 비중이 많거나 손실률이 큰 거를 가지고 같이 처리를 해서 사십만 원어치에 해당하는 현금을 만들어 두시는 게 지금과 같이 불투명한 환경에서는 좋은 선택이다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외국인들이 힘을 더 써서 상방으로 바뀌고, 내일 금융투자가 아, 안되겠다, 외국인들 너무 센데 나도 조금 발맞춰서 가야겠다라고 해서 상방으로 같이 또 조금 더 전개를 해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상황이 연속적으로 보여지고 어떤 의미 있는 라인들을 통과하는 모습, 힘있게 통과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그때 가서 다시 정리하면 됩니다. 음. 예를 들어서 기관들이 야, 외국인 힘이 너무 세네, 안되겠다 해가지고 같이 연속으로 써, 연속으로 힘을 써서 의미 있는 라인들을 다시 돌파 안착을 해준다든가. 물론 칠월 삼일에 페이크였어요. 근데 지금은 그때랑 다르다 말씀드립니다. 수급 변동이 이때는 없었어요. 옵션에서 요동치지 않았습니다. 기-, 만기가 남아있었기 때문이죠. 충분히. 지금은 만기가 얼마 안 남, 남지 않았고 한번 강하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기관 외국인들도 현실적으로 바꿔가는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까지는 현실이 여기까지 꿈을 꿨, 여기까지 이상적인 그림을 그렸다면 현실적으로 남은 시간 대비 갈 수 있는 폭을 어, 급, 급락이 나오면 급, 급반등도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어느 정도 어, 현실적으로 바뀌어야죠. 어, 어디까지 여기까지 계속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죠. 장대 음봉이 강하게 나왔으면은 뭐 진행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동이 어제 걸렸고 연속으로 어제도 매수로 유지한 채 외국인들이 끝났고 오늘 담고 있는 모습에 기관들도 반응이 이어질 수도 있는 거죠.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무조건 숏이야, 아니야 무조건 롱이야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 그렇게 어, 찍기식으로 할 수 없는 시기예요. 만기 앞두고. 어, 뚜렷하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혼동을 줄 때가 있어요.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오월 달에는 아까도 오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오월 달에는 옵션 만기 포지션이 하방이었어요. 칠월처럼, 지금처럼. 그리고 유월 달에는 너무나 뚜렷하게 상방이었습니다. 그것도 초반에는 하방이었다가 외국인들이 급격하게 계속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왜냐면 선물이 섞여 있어가지고 옵션만 자체로 놓고 보면 판단하기가 어려웠거든요. 유월 만기는 선물까지 같이 있으니까 선물의 힘을 강하게 쓰면서 끌어올렸던 건데, 오월 달에 보시면 여기 페이크 구간이 두 번이나 주어집니다. 월요일이에요. 목요일 만기예요. 지금이 그때랑 무조건 다르다고 볼 수도 없죠. 뭐 똑같이 진행되리라고 보기도 어렵지만 가능성을 둘 다 열어두는 외국인들을 볼 때 우리도 같이 생각을 해두고 있어야 됩니다. 얘를 가지고 얘가 월요일, 화, 수, 목이에요. 이상하게 이때도 하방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 있었는데 갑자기 나스닥 급등이 그날 금요일, 그 전주 금요일에 나왔거든요. 금요일에 나스닥이 급등하면서 갭이 강하게 뜨고 급등했죠. 그러니까 약간 얼떨결에 준비 안 된 급등이었던 거기도 해요. 포지션 정도가, 포지션이 아직 하방으로 우위가 있, 하방으로 우위였는데, 그래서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만기까지 다시 초기화 시킵니다. 그리고 이틀 더 내리고 시그널을 줘요. 외국인들이. 지금은 하루 더 진행된 화요일이지만 불가능한 게 아니죠. 금융투자가 힘을 더 쓴다면. 그리고 외국인도 여전히 양방이기 때문에 하방도 지금, 근데 되게 포인트가 현재 지금 코스피 이백이 삼백삼십오에서 삼백삼십육이에요. 근데 외국인들의 상방은 삼백사십 이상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삼백사십 이상에서 개인들이 슬쩍 손실도 만들 수 있어요. 포지션이 살짝 오늘 개인들이 외국인 자리랑 바꾸면서 그런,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하방으로도 삼백삼십 밑에예요. 보면요, 중간을 끼고 있습니다. 이거 양방으로 비슷한 크기예요. 마지막 이틀 동안에 외국인들이 여기를 줄지 여기를 줄지 몰라요. 심지어, 심지어 힘을 그냥 멈춰서 여기에 머물러서 있는 경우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여기에 손실이 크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미 외국인들은 칠월 만기물 한 달 거래를 하는 동안에 이미 수익 실현을 꽤나 해놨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수익 실현을 십만큼 해놨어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양방 구조에 도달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사이에서 머물러서 끝난다고 하더라도 손실은 약 일에서 이만큼밖에 안 보여요. 안 보는 구조입니다, 지금은. 그러면 무리하지 않고 그냥 마무리 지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냥 가둬놓고 선물만 좀 더 모으자. 아이고, 선물 많이 팔았으니까 어, 앞으로 선물만 조금 더 이 가격에 모으자 라는 식으로 묶어둘 수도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그럼 결국엔 애들은 팔에 가까운 수익을 내고 마무리 짓는 칠월 말이, 칠월 만기가 되는 거죠.
하지만 기관들은 상대적으로 실현 손실을 보고 있었어요. 지금 현재까지 칠월물에 대해서.
매수했던 종목들 나름 고점에서 모두 익절했습니다. 상방을 가도 바로 가진 않을 듯 해서요.
아, 네, 플리아님 축하드려요. 기관들은, 금융투자는 지금 현재 한 삼십억 넘게 칠월물에서 손실, 수익, 손, 뭐야, 손실 실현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삼십 정도 됐어요. 이거, 이거는 그냥 숫자예요. 이거, 이거 외국인들 더 많이 익절했습니다. 예시로 든 거예요. 아까 외국인 거는. 어, 기관은 아, 한 이 정도, 삼십억 정도를 어, 이미 칠월물에 대해서 손실을 봤어요. 확정 지은 걸. 그러니까 기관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자신들이 원하지 않는, 어, 포지션으로 상승을 더해주면 손실만 키우다가 옵션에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쪽으로 헤지를 강하게 걸어야 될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기관들이 막판에 힘을 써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상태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어, 요즘 다소 페이크도 많으니까 이때처럼 외국인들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지금 개인 참여자들을 자꾸만 혼동을 줘요. 하락 구간에서 숏으로 망가지게 만듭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파생 상품의 격언으로도 있어요. 하락의 숏으로 망가지고 상승의 롱으로 망가진다. 하락의 숏으로 망하고 상승의 롱으로 망한다 라는 어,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게 이런 구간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분할하는 관점, 끌고 갈 때는 분할하는 관점도 필요하고요. 어, 잘 보이지 않고 뚜렷하지 않을 때는 어, 당일에 포지션을 청산해서 다음 기회를 바라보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옵션에서는 선물이야 물론 뭐 선물도 한 방향으로 잘못 역방향으로 꼬이면은 굉장히 커지긴 하지만 그래도 적어도 시간 가치는 음, 그래도 살아있잖아요. 뭐 여차하면은 롤오버 해버리면 되니까 여유 그 버틸 수만 있으면. 근데 옵션은 그런 게 없으니까 시간 가치가 계속 죽으니까 이렇게 한번 꼬이면 오늘 같은 경우도 풋옵션은 지금 구십 퍼센트 정도 지금 어, 외가격 쪽은 구십 퍼센트 어제 종가 대비 빠져 있습니다. 어, 콜옵션은 뭐 이삼백 퍼센트 올라간다고 봐도 어, 그래서 이런 방향에서 내가 이렇게 진행됐을 때 무리하게 가지 마세요. 물론 미량은 소액은 해볼 수 있지만 어, 내가 여기에 타격이 큰, 어, 정도에 클 수 있는 정도의 물량을 투입하시면 어, 안 됩니다. 살아있어야 나중에 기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계속 이런 시기에는 이런 시기에는 당일 트레이딩 청산 완료 혹은 오버하더라도 미량 이렇게 이거 지키시고 어, 어느 정도 외국인들이 환매수를 강하게 완료되는 시점 한번 갈아엎거나 아니면 그냥 위로 V턴에서 날려주거나 충분히 가능성이 생겼다라는 거죠. 지금 삼백사십이 로도 외국인들이 설계해놨으니까 어제 구조와 달라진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외국인들이 발빠르게 하루 세게 맞춰가는 전략 이렇게 외국인들이 지금 갖고 있다라는 거 양방으로. 그래서 그런 점 체크를 하시고 다시 시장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